<clears throat> 피니쉬. 망할 놈의 토바코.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아니 그나저나 저 trait 저거 어떡하지 저거? Duelist 저거 trait? 미치겠네 저거 저거 때문에. 고정으로 붙어서 떨어지질 않아. 여관 도배 해야겠다 이거. 아, 여기 안 되지. 두, 건물 구입도 안 되나? 건물 구입 된다. 사자. 대건물 시대. 천오백 원 남았다. 아, 육백 원. 건물 가지고도 안 되나? 아, 프레스티지 진짜 씨. 계속 떨어지잖아. 에반데 진짜. 아니 이거 특성이 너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이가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 이거 다시 해야 되나 이거? 아직 늦진 않았는데. 아, 나이 좀 어리게 다시 할까? 아씨, 나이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 나이, 나이 먹어서 계속 떨어지는 거 아니야? 축제할 때 그거, 아니 그거랑 달라. 그거는 문제가 아닌데. 아, 내 방패! 오씨, 기창 개무섭네. 다 날 잡고 싶어가지고 난리가 났군. 와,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떨어. 간다! 닭공. 사랑은 무무. 피해주지. 와, 야, 우리 애들 왜 이렇게 세냐? 깡패인데? 와. 노안으로 쓰러졌다는 설정으로 저기 하자고? 이거밖에 없어. 공헌치를 계속 올리는 수밖에 없어. 아니면 계속 떨어지는 걸까 그냥? 딱히 특별하게 뭐가 있어서 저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떨어지는 거 아닐까? <clears throat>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귀족기사 열 명 모았다. 어쩌지 마지막 티어가 왜 이렇게 잘 만들어지나 했더니 그거 티어 연구해서 업그레이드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더라. 진시황처럼 수은 목금.
디저티걸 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전쟁 밀덕이 응원합니다. 갓겜 방송 감사합니다.
올? 엥? 생활비도 없는 사람이 길을. 아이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귀한 곳에 누추하신 분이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후원 잘 받겠습니다. 웬일이셔? 감사합니다. 후원 잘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밀덕이셨어? 아유, 저는 밀덕은 아니고. 네. 회식하고 오셨나 보네. 아까 센세 회식하러 나가신다고 했었는데. 음...
근데 이게 중세라서 이렇게 밀덕하고 좀 멀지 않나? 그래도? <clears throat> 보통 밀덕하면 이렇게 어, 뭐 화기, 뭐 탱크 이런 거 보통.
디저티걸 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하, 쌀 것 같다. 건강 챙기시며 항상 좋은 방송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술 드셨어, 술 드셨어. 환불은 안 됩니다. 따라랑 따당 따당당. 아침에 뭐 나, 나 혼자 남았지? 열 개인 줄 알고 있는 거야. 음, 잡았네. 몇 시야 지금? 아, 자정이구나. 오늘 방송 한번 놀러 가야겠구만. 어. 제가 그 데저트 이글님 방송을 좀 자주 봐요. 예, 이쁜 여자 게스트 나와, 나왔을 때 이제 다른 땐 잘 안 보고. <laughs> 이쁜 여성 게스트 나왔을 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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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씨. 한눈 팔았더니. 센세와 지금 경쟁하고 있어. 천벌 받았어? 아, 네. 보, 네, 따, 다른 때도 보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 나 방송하면 자야 돼. 그냥 바로 자야 돼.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제 틀어놓고 자긴 자는데, 방송을 해서 안 좋은 점, 다른 사람 방송을 못 봐. 그게 제일 단점이 하나 있어.
아, 센세방에 있는 거? 센세 역캠방이니까 보잖아. 센세 역캠방. 군필 여고생. 나랑, 나랑, 나랑 같은 반이야. 아, 안 죽었어? 이거 근데 연구 언제 하냐, 이거? 그 머스키티어 그거 언제, 언제 만들 수 있어? 어? 이거 독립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연구하려면? 나라 하나 세워야 되지. 나라 하나 세워야 뭐 하지? 야, 왜 여기 코난에 나오는 그 범인 애들 있냐? <laughs> 저, 저거 옷 텍스처 깨진 거지, 저거. 그러니까 텍스처 깨진 거 같은데. 이걸 막네. 검은 조직. 아, 손이 이렇게 시리지? 손이 너무 시려. 음. 이게 근데 말이 차지 데미지가 좀 약한 것 같아. 기분 탓인가? <clears throat> 아, 이거 빗나가네. 잘했어. 음. 아, 이거, 이거 캐릭터 다시 팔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일단 스탯이 마음에 안 들어. 이거 감지하고 추적하고 감지해. 이거 이 스킬 찍혀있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clears throat> 아, 좀 아까운데 스탯이 좀 아깝긴 한데. 그리고 잘은 어 뭐야, 기온 패트리다. 기온 패트리. <laughs> 기온 패트리 있는데? 잘은 모르겠는데 나, 나이가 많아서인 건지 그 처, 처음에 출신 선택할 때 그거 그것 때문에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자꾸 그 떨어져. <clears throat> 뭐야, 뚠뚠이 막 저기 저 그거 터모일 하네? 에반데 터모일 또 하나?
모모 아줌마는 아직도 롤하고. 롤 좀 그만하라 그래. 하루 종일 롤만 해. 하루 종일. 나 시티즈 버그 때문에 터졌어? <laughs> 아, 아, 이 모드 무종교가 하, 하드코어야? 아, 그래? 아, 종교 하나 선택해서 할까? 여러분 생각 어때요? 아, 종교 없으니까 또 재미없다. 나는 무신론자긴 한데 뭐 그거랑 별개로 게임은 또 종교가 있어야 돼. 이게 종교가 있어야 재밌어. 그 뭔가 퀘스트 라인이 좀 꼬인 것 같아. 너무 안 좋아. 사냥 종교 가서 간지나는 갑옷 빌려 입죠. 아, 그래? 아, 종교가 없으면 종교 통일성이 구려져? 아, 발전도가 구려져. 그거 외에는 없어? 그러니까 종교를 해서 뭐 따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통치하는 데 좋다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은 뭔가 종교에 뭐 특별한 뭔가 있다든가 그런 건 아니지. 성장에 종교 통일성도 영향이 있어? 빠른 칼라디아, 새 칼라디아 갈까? 아, 나이를 너무 늦게 했어. 아, 저장을 해놓자. 일단 저장을 해놓고. 신앙심 십마다 지능 일 올라가? 아, 진짜? 에반데? 잠깐만, 야, 그거 뭐야? 야, 그 사기잖아. 아, 잠깐만. 신앙심 십마다 지능 일 올라간대. 아, 개사기잖아. 야, 뭐야. 까마귀 밑에 영저가 다른 종교면 세금 안 내고 버텨? 아, 그래? 아, 최대 십까지? 음. 아, 그래? 그냥 시... 그럼 지능 일 올라가는 거야? 일? 지능이 십까지 올라가는 거야? 지력 십 올라가는 거야? 아, 다시 설명해봐. 신앙이 십까지 올릴 수 있는데 십까지 올리면 지능이 일, 일 올라간다는 거야? 아니면 시, 신앙 일당 지능 일씩 올라가서 지, 지력 십 올라가는 게 한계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신앙이 백인데 지력이 십이 한계야? 아, 그런 식이야? 음, 독실한 시, 그 신자가 돼야 되는 거야? 야, 근데 지, 지능 십만 올라가는 건 엄청 조, 좋은 거야, 그거는. 또 다른 것도 뭐 있냐? 자, 몰락한 귀족, 행상인, 퇴역군인, 사냥꾼, 초목, 초원의 유목민, 도적, 경건한 종교인. 시작하면 배 사서 바로 탐험 가자고? 아니, 배가 얼만데. 아, 그냥, 그냥 싼 거 사가지고 천 원짜리?
아니 근데 너무 멀리까지 가면은 뭐 어떻게 뭐 레벨은 뭐 어떻게 올리고. 응? 아까 뭐 했었지? 내가 도적했지? 도적. 도적은 에반 것 같아. <clears throat> 야! 그 서, 성기사 할까? 그니까 경건한 종교인인데 어, 성경으로 머리 찢는 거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신대륙에도 국가 있어? 아, 진짜? 아, 그래? 음... 해머딘, 해머딘. 아, 일단, 일단 스탯을 좀 보자. 스탯을. 스탯을 좀 보고. 예술, 철학, 사학, 서사. 선량하고 자비심 깊은 독실한, 아니야, 아니야. 나는 자비심은 별로 없어. 총명하고 신중하며 세심하고 지혜로운 요 성격이지. 딱 느낌 있네. <laughs> 야, 이거 아니냐 이거? <clears throat> 자유롭고 제멋대로고 방탕한데 독선적이고 외골수에다가 증오를 품고 있고 집념이 깊은 짜증나는 성격이 바로 내 성격. <laughs> 다 있어. 독선의 외골수 하자. 의문신. 집에서 내쫓겨서. 어디 보자. 스탯. 어우, 리더십 사 스킬. 설득력 괜찮죠? 상처 치료 일 스킬 오케이. 나, 나쁘지 않아. 길찾기 좋아. 라이딩 좋아. Shield, weapon master 이 스킬 좋아. 트레이드. 포로 관리 일 스킬 꿀? 오케이. 이거 좋다. 스탯 분배 아주 좋은데? 까불이다 까불. 나 지능, 지능 십은 준다 그랬지? 고루고루 찍을까? 잠깐만, 어떻게 하지? 아, 잠깐만. 궁수? 아니야. 어차피 화포가 나온다 그랬어. 그러면 어, 던지님도 필요 없지. 무조건 파워 스트라이크고. 까륵? 아, 까불. 까륵. 까륵인이라? 까륵. 까르륵.
하, 지능은 신앙으로 올린다. 카리스마 어떻게 하지? 카리스마? 카리스마 찍을까 차라리? 의외로, 의외로 카리스마가 되게 깡패인데. 원래 네이티브 할 때 힘 지능 혹은 힘 카리스마 요게 두 개가 좋거든요. 예. 그러니까 민첩은 좀 별로야. 어쨌든 네이티브 할 때 민첩은 좀 별로고 힘지 아니면 힘카 아니면 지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괜찮거든요. 힘, 힘지가 제일 괜찮지. 왜냐면은 어차피 명성 찍으면은 사람 수는 올라가니까. 지능을 얼마나 찍어야 되지? 아, 힘은, 힘은 찍어야 될 것 같아. 힘, 힘 만땅 주자 그냥. 타임, 타임 주고. 어, 수술, 상처 치료, 요거 응급처치 요거 세 개는 다 찍는다고 치면은 그럼 포인트가 모자랄 것 같은데. Craftsmanship 이거, 이거 뭐, 뭐.